안녕하세요. StellaFit 스텔라입니다. 이번 영상은 의자를 활용한 스트레칭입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실까요? 자, 의자 끝에 걸터 앉아주시고요. 왼손을 왼쪽 엉덩이 아래쪽으로 넣어주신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머리를 잡으시고요. 지그시 오른쪽으로 끌어당겨 주실게요. 이때 왼쪽 어깨가 위로 딸려 올라오지 않도록 아래쪽으로 고정시켜 주신 상태에서 편안하게 스트레칭 해 주실게요. 좋습니다. 이번에는 사선 아래쪽으로 뒤에서 아래로 끌어당겨 주시면서 목 뒤쪽 스트레칭 해주실게요. 편안하게 후 내쉬어주시면서 스트레칭 이어가시고요. 마찬가지 왼쪽 어깨가 딸려 올라오지 않도록 어깨는 아래쪽으로 최대한 눌러주세요. 자, 손의 위치 바꿔서 오른손을 오른쪽 엉덩이 아래쪽으로 넣어주시고요. 왼손으로 머리를 지그시 끌어당기시면서 스트레칭 해주실게요. 이때도 어깨가 딸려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오른쪽 어깨는 아래쪽에 고정시킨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아래쪽으로 늘어뜨리신 상태에서 이완시켜 주실게요. 잘하셨습니다. 방향을 살짝 바꿔서 뒤쪽에서 아래쪽으로 사선 방향으로 지그시 끌어당기시면서 스트레칭 해주실게요. 뒤에서 살짝 앞으로 끌어당긴다는 느낌으로 이완시켜 주실게요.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양손을 머리 뒤에서 깍지를 껴주시고요. 허리를 곧게 세우신 상태에서 머리만 아래로 지그시 눌러주시면서 목 뒤쪽 근육과 연결되어 있는 등 쪽 근육까지 충분하게 이완될 수 있도록 편안하게 호흡하시면서 자세를 유지시켜주세요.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양쪽에 엄지손을 세우신 상태에서 턱 아래쪽으로 받쳐주시고요. 그대로 위로 끌어당겨 주시면서 앞쪽 목을 이완시켜 주실게요. 이때 입이 자연스럽게 벌려질 텐데 굳이 다물려고 하지 않으셔도 되시고요. 편안하게 벌리신 상태에서 스트레치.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팔을 옆쪽으로 뻗어주시고요. 왼팔을 아래에서 위로 포개신 상태에서 왼손을 몸쪽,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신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이완시켜 주실게요. 이때 오른쪽 어깨가 너무 위로 올라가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아래쪽으로 끌어당기시면서 왼팔로는 몸 쪽으로 끌어당기시면서 어깨와 팔 스트레칭 해주실게요. 자, 자세 바꿔서 오른쪽 손을 머리 뒤쪽으로 넘겨주시고요. 왼손으로는 팔꿈치, 오른쪽 팔꿈치를 아래쪽으로 지그시 눌러주시면서 팔의 위쪽 부분을 이완시켜 주실게요. 잘하셨습니다. 반대쪽 왼팔을 뻗어주시고 오른팔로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시면서 이완시켜 주실게요. 편안하게 후 호흡하시면서 자세 유지해 주세요. 네, 잘하셨고요. 그대로 왼쪽 팔을 머리 뒤쪽으로 가져가신 상태에서 오른쪽 손으로 왼쪽 팔꿈치를 아래쪽으로 지그시 눌러주시면서 스트레칭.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다리를 왼쪽 무릎 위쪽에 올려주신 상태에서 상체를 아래쪽으로 숙여주세요. 접혀져 있는 오른쪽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 또 허리 쪽 근육까지 이완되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너무 깊숙이 의자에 앉으시면 자극이 좀 덜 하실 거고요. 어, 의자 끝에 걸터 앉으신 상태에서 자세를 유지시켜 주세요. 목에도 힘을 풀으신 상태에서 편안하게 스트레칭. 천천히 등을 말아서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자, 다리를 바꿔주신 상태에서 동작 유지시켜 주실게요. 반대쪽 포개주시고 상체를 아래쪽으로 쭉 늘어뜨려 주시면서 접혀져 있는 왼쪽 허벅지 뒤쪽과 엉덩이 그리고 뒤쪽 허리 쪽 근육을 충분하게 이완시켜 주실게요. 의자에 많이 앉아 계시면 이쪽 부위들이 많이 뭉쳐 있게 되는데요. 이쪽 부위를 충분하게 이완시켜 주실게요.
잘하셨습니다. 천천히 등을 말아서 머리가 맨 나중에 올라올 수 있도록. 자, 이번에는 어, 잘 보일 수 있게 저는 옆에 측면 쪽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음, 앉으신 상태에서 다리를 펴주신 상태 그대로 발끝을 가슴 쪽으로 끌어당겨 주시면서 종아리와 허벅지 뒤쪽 근육이 충분하게 이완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때 등이 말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등을 펴신 상태에서 자세 유지해 주실게요. 발을 몸쪽으로 끌어당기시면 종아리 쪽의 근육이 강하게 느껴지실 거고요. 자, 그대로 천천히 올라오셔서 반대쪽 다리 허리를 세우신 상태 발목만 몸쪽으로 꺾어주시고요. 그대로 스트레칭. 자, 손으로 발바닥을 잡으시고요. 몸쪽으로 최대한 끌어당기시면서 좀 더 깊숙이 스트레칭 해주실게요. 이때 스트레칭이 되고 있는 무릎이 굽혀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허벅지 뒤쪽과 종아리 쪽 근육을 충분하게 이완시켜주는 동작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의자 뒤로 가서 의자를 지지해 주시면서 한쪽 무릎을 접으신 상태 뒤쪽으로 발을 잡아주시고요. 앞쪽 허벅지 근육을 이완시켜 주실게요. 자, 이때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엉덩이를 의자 쪽으로 끌어당긴다는 느낌으로 자세를 유지해 주신 상태에서 앞쪽 근육을 충분하게 이완시켜 주실게요. 잘하셨습니다. 다리를 바꿔서 반대쪽 발을 잡아주시고 앞쪽 허벅지 근육을 이완시켜 주실게요. 잘하셨고요. 이번에는 의자를 잡아주시고 엉덩이를 쭉 뒤로 빼신 상태, 다리를 골반 넓이보다 넓게 벌려주신 상태에서 가슴 스트레칭. 자, 쭉 아래쪽으로 누르신 상태. 자, 이번에는 왼쪽 손에 오른쪽 손을 포개서 시선을 오른쪽으로 틀어주시면서 스트레칭 해주실게요. 자, 반대쪽 오른손 위에 왼손을 포개주시고 몸을 틀어서 스트레치.
잘하셨습니다. 천천히 다시 아래쪽으로 쭉 눌러, 눌러주시고요. 자, 머리도 힘을 풀어주신 상태. 자, 바닥에 손을 대주시고요. 다리를 모아주신 상태. 천천히 등을 말아서 위로 올라와 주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